그래서 나왔는데 에프엑스가 이 차라고 알려줬네요. 에프엑스는 무조건 이 차래요. 자, 그런데 여기를 보면은 에프엑스가 이 차잖아. 그럼 지엑스는 몇 차일까요? 이 차 곱하기 몇 차야 사 차가 나오죠? 이 차가 되죠. 그러니까 지엑스도 이 차인 거예요. 그래서 아, 지엑스라는 애는 언급은 없지만 얘 이 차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얘는 양변을 미분해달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예 하면서 양변을 미분해서 적분의 옷을 확 벗겨버립니다. 그랬더니 지프라임엑스는 적분을 벗고 알맹이만 나오잖아. x제곱 더하기 에프엑스입니다. 자, 여기서 생각해보면은 아까 지엑스가 이 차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프라임엑스는 몇 차가 돼야 될까요? 일 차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얘가 지금 일 차가 돼야 되거든요. 차수만 따지면. 그러면 일 차라는 얘기는 우리 에프엑스가 갖춰야 될 덕목이 있어요. 이 이 차를 없애줘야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반드시 뭐로 시작할까요? 얘를 없애줘야 되잖아. 최고를 한번 쳐줘야지. 그러면서 이 차긴 하니까 마이너스 x제곱으로 시작하셔야죠. 그래서 이 차를 없애주고요. 일 차만 남는 겁니다. 그래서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에프엑스를 설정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에프엑스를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면은 한번 기록을 해볼까? 에프엑스는 이 차인데 마이너스로 시작한다. 그리고 몰라 x 더하기 몰라다. 계산해봤더니 그러면 지프라임엑스는 얘네들은 정말 죽고 우리가 원하는 일 차 에이엑스 플러스 b만 남은 것이죠. 근데 이거는 사실 우리가 뒤에 조금 더 배운 다음에 하시면 좋은데 지엑스 상상할 수 있어요. 지엑스를 상상하면은 누구를 미분하면 얘가 되느냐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 차니까 이 차가 남아야 되죠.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이긴 한데 미분할 때 이가 내려올 테니까 여기는 밑에 이가 깔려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 얘를 미분하면은 얘가 나옵니다. 이가 앞으로 곱해지니까 더하기 비엑스 적분상수 플러스 씨가 붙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전부 설정할 수가 있는 거야. 일단은 g도 설정했고 이 차인 g도 설정했고 우리 f도 설정을 했잖아요. 그럼 이제 대입해서 계산을 하시는 거죠.
대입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겠다. 두 개를 곱해서 이거라고 했으니까 실제로 곱해보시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지엑스는 이분의 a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요게 얘 나와야 되거든? 마이너스 이 엑스 사승 더하기 팔 엑스 삼승이 나와야 돼. 그럼 계수를 비교하자. 여기서 x 사승의 계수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a.
A
오른쪽에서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 두 개가 똑같아야 돼요. 그럼 a는 얼마라는 거야? 사가 되고, 이제 삼승의 계수 보려고 하거든? x 삼승의 계수를 보면은 왼쪽은 마이너스 b하고 이분의 a제곱인데 a가 사란 말이야. a가 사란 말이야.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죠? 팔이구나. 자, 그래서 팔 빼기 b가 엑스 삼승의 계수입니다. 얘가 마이너스 b니까요. 팔에서 빼기 b인데 그게 오른쪽 얼마랑 똑같죠? 팔하고 똑같네요. 그럼 b는 얼마라는겨?
영
b 영이라는 겁니다. b는 영이다. 이렇게 했어요. 이제 c를 또 밝혀야 되는데 지금 b가 영이잖아요? 그럼 b를 없앨게요. b가 영이잖아요? b를 없앨게요. 그래서 b를 아예 없앨게요. b가 영이니까요. b를 없애겠습니다. 이렇게 없애고 나서 보니까 이제 c를 보려면 어, 여기서 x항의 계수밖에 없거든요. c가. 그래서 c가 쓰인 거는 이렇게 씨에이 x인데 여기는 x항이 없어요. a는 보시다시피 영이 아니고요. 그럼 c는 얼마일까요? 이렇게 다시 써줄까요? x의 계수를 볼게요. 왼쪽에 x의 계수 얼마밖에 없다고요?
에이씨
에이씨. 오른쪽은 얼마라고요? 영입니다. 근데 절대 a는 영이 아니잖아요. a 사란 말이야. 그럼 c 얼마라는 거죠?
영.
c는 영이구나. 그래서 a는 사, b하고 c는 둘 다 빵빵 라고 했는데 우리가 g를 물어봤구나. 여기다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g를 궁금해하니까 사 빵빵을 집어넣는 겁니다. 사 빵빵을 넣었더니 사 빵빵 했더니 얘네는 전부 다 죽고 이 엑스 제곱이 되었습니다. 지엑스가. 그럼 지일은 얼마일까요? 이가 되겠네요. 정답은 이.